KM235A-7S 중고 미싱 소개하겠습니다. 이 중고도 역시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져요. 로고의 색감이라든지 전체적인 컬러 이런 정도가 모두 세월의 흔적입니다. 요거는 저희가 페이퍼링을 할 건데 페이퍼로 거친 부분이 없도록 다시 한번 손을 볼 겁니다. 소리는 좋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지금 기름이 부어져 있지 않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소리는 매우 좋은 상태예요. 장력도 잘 맞고요. 땀수를 조금 키워서 비교적 떨림 상태도 썬스타 고유의 원래 떨림이 좀 심하거든요. 그런데 상당히 이렇게 보시면 안정적이네요. 부드럽습니다. 사절 장치, 사절 속도. 썬스타 KM235A-7S 가격은 48만원입니다.